머스터디넷 칠 회 기적 영어 트레이닝 고혁준 선생입니다. 자, 여러분은 사물을 볼 때 과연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눈으로 보죠. 근데 우리 눈이라는 것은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바로 색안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색안경을 끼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바나나를 노란색으로 봐요. 그러나 개는 이것을 색안경을 껴서 색맹이기 때문에 이들은 칼라로 보는 게 아니라 흑백으로 봅니다. 그럼 이 색이 노란색이 아니겠죠. 결국 인간은 어떤 경우에도 바나나의 진짜 색깔, 진짜 색깔을 알 수가 없고요. 개도 마찬가지겠죠. 개의 입장에서 우리가 들어가려면 우리는 색맹이 돼야 됩니다. 그렇다면 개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는지를 알 수 있죠. 우리는 이러한 인식의 세계는 인지라는 세계, 지라는 것은 지각을 얘기하죠. 느끼는 오감의 세계, 이걸 통해서 인식, 알게 되는 겁니다. 세상을요. 그러므로 우리 평생 어떠한 방법으로도 개가 되지 않는 이상 우리는 바나나의 색깔을 흑색으로 볼 수 없겠죠. 자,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 영어로 들어가 보자고요. 우리는 중학교 영어책에서 제가 배웠을 때 이렇게 배웠어요. I'm a boy, you are a girl. 우리는 이것을 구조로 봤거든요. 우리는 색안경을 쓰고 얘는 주어, 얘는 동사, 비동사, 그리고 주격 보어. 이렇게 하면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왜? 구조니까요. 우리는 영어를 볼 때 구조로 배웁니다. 그래서 전혀 보면서도 어색하지 않지만 미국은 의미로 보죠. 원어민이니까요. 제가 말하는 내용을 여러분 설마 구조로 보진 않죠. 설마는 부사, 구조로도 부사, 보다가 동사, 뭐 이런 형식으로 구분해 가면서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냥 의미로 받아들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말하는 인식이라는 것은 들어오는 정보를 어떻게 색안경을 끼냐에 따라서 인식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그래서 평생 영어를 배워도 원어민이 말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구조라는 색안경을 쓰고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인식하고 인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어떤 경우도 어, 원어민의 영어를 배울 수 없습니다.
누가 봐도 이것은 말이 이상하잖아요. 나는 소년이고 너는 소녀다. 인식 말고 의미로 간다면 그 상대방의 성의 정체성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아마 you라는 사람은 자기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구분 못하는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인가 봐요. 그러니까 you are girl, 너가 여자라고 라고 말하고 있는 이 내용, 의미로 본다면 정말 이상하죠. 근데 구조로 본다면 전혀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오역이란 것을 하게 됩니다. 학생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선생님, 전체 독해를 읽다 보면은 나중에 산으로가 있더라고요. 제 해석한 것과 해석지가 완전 달라요. 오역이라는 얘기거든요. 이 오역이 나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부분 부분 이해가 안 되거나 잘못될 수 있으나 전체적인 내용은 반드시 일치해야 되는데 왜 오역이 나오는 걸까요? 바로 구조라는 색안경을 쓰고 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조만 보고 You are girl 이라는 구조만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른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바나나를 흰색으로 우린 보고 있는 거죠. 미국은 사람은 칼라로 보고 있는데 이 오역의 시작은 거기서 시작된 거예요. 바로 우리나라 영어의 잘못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영어를 색안경을 쓰고 보는 연습만 해왔기 때문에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는 훈련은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 영어 강의는 전혀 없습니다. 네버. 그래서 여러분들 평생 제가 결론 낼게요. 영어를 공부하셔도 그 구조라는 구조라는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에 어떤 경우도 여러분들은 영어를 할 수 없습니다. 영어 불구자가 되는 거예요. 영어를 그 색깔로 봐야 되는데 영어를 못 보는 거죠. 영어를 칼라로 봐야 되는데 칼라로 봐야 되는데 영어를 흑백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처럼 보지 않으니까요. 우리가 칼라로 보려면 인간처럼 봐야 됩니다. 개처럼 보는 게 아니라 색안경을 없애야 됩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읽으시면서 한글이죠? 한글 읽으시면서 설마 은, 느는 주어고 의미로는 뭐지? 우리 느는 주어고 구조로 색안경 을은 목적어고 쓰고 인식한다라는 동사고 이런 형식으로 구조를 분석하면서 우리는 언어를 배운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영어를 볼 때는 꼭 이상하게 우리는 은느는 주어고 영어로 할 때 I는 주어고 주어는 는을 붙이고 은을 붙이고 뭐 이런 형식으로 우리는 분석합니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어떤 경우도 그 색안경은 뺄 수가 없는 거예요. 접근 방법이 다르니까요. 미국 사람처럼 원어민처럼 그렇게 접근해야 되는데 우리는 꼭 이상하게 구조라는 색안경을 꼭 써야 된다 생각하는 거죠. 그게 편하거든요. 왜 편할까요? 세상이 빨주노초 파란 보면 복잡하잖아요. 그냥 검은색 흰색으로 보면 편하잖아요. 세상을 흑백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야지만 편한 거예요. 왜? 간편하잖아요. 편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어떤 경우도 세상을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처럼. 그래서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지 않는 우리나라 영어 강의는 영어의 불구가 되는 거예요. 어떤 경우도 여러분들은 오역이라는 게 계속 나올 수밖에 없죠. 왜? 그들처럼 느낄 수가 없으니까요. 자, 이제는 여러분이 한국에서 배우는 구조로 배우는 영어 색안경은 버리시고 여러분이 국어를 어떻게 배운지만 생각해 보세요. 국어를 국어로 받아들이죠. 제가 말할 때 설마 여러분들 중에 듣기 평가하듯이 번역하고 해석하고 주어 동사 찾고 그러지 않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우리는 독해할 때 그렇게 배웁니다. 이 구조라는 색안경, <clears throat> 이 구조라는 색안경은 <clears throat> 어떤 경우도 여러분들에게 벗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네버. 결코 없어요. 빨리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영어 강사들 영어 못합니다. 간단해요. 그들 구조를 가르치기 때문이에요. 그들도 십 년, 이십 년 해야 겨우 그 정도 와 있는 거예요. 왜? 빨리 발전해야 돼요. 빨리 발전할 수 없는 거예요. 구조라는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에. 누군가가 주어 동사 찾고 있다면 그 사람은 다 구조로 설명하고 있는 거고, 우리가 원어민이 될 수 없는 이유도 바로 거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세계에서 유일한 강의, 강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고 싶다? 그러면 실제 미국 가서 그냥 영어에 부딪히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으니까요. 당연히 여기선. 그러나 우리가 강의로 본다면 유일한 강의는 이것밖에 없어요. 제가 아무리 뒤져봐도 이거 말고는 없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강의를 제가 다 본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구십구 퍼센트는 다 봤을 겁니다. 도대체 저 사람은 어떻게 강의하나를 나름대로 분석해 본 결과 다 똑같아요. 다 분석하고 있어요. 구조를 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옛날에 배웠던 겁니다. I have a 뭐, I take a 뭐 이런 식으로 도안돼요. 구조를 길게 이렇게 길게 본대요. 여러분 보시기 어때요? 그쵸? 길게 보면 보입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 내용을 또 하나하나 드릴게요. <clears throat> 경험이란 게 있죠. 사람은 경험을 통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경험 말고 이 경험이 왜 그렇게 보였는지를 분석하는 게 있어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과학이죠. <clears throat> 과학은 두 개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과학 자체가. 자, 이 경험이라는 건 틀릴 수가 있어요. 왜 틀릴 수 있을까요? False, 거짓일 수 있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 눈으로 하늘을 보세요. 하늘은 무슨 색깔이죠? 누가 봐도 파란색일 겁니다. 근데 하늘이 파란색이 맞나요? 실제로는 검은색이죠. 하늘은 색깔이 없어요. 경험이라는 건 그렇게 우리를 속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강사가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내가 경험해 보니까, 경험해 보니까 영어는 이런 거더라 라고 정의를 내릴 거예요. 이 정의를 대부분 이렇게 할 겁니다. 영어는, 영어는 보니까 문장을 암기해야 되더라. 또 누구는 영어는 문장을 내가 보니 에, 단어를 암기해야 되더라. 영어는 내가 보니 문장을 좀 길게, 아, 전체를 좀 변화를 주면서 길게 봐야 하더라. 맞는 말이에요. 다. 틀린 말도 아니에요. 그러나 경험이란 건 뭐라고 했죠? 일부만 보는 거예요. 일부만. 저녁에 보면은 하늘은 검은색이죠. 그러니까 저녁에는 검은색, 낮에는, 낮에는 파란색. 그러면 파란색이 맞아요? 검은색이 맞아요? 이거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은 경험에다가 분석이라는, 과학적 분석이라는 게 들어가야 돼요. 논리적 분석. 왜 이렇게 보이는 거지? 이게 들어가지 않으면 이 경험은 속입니다. 사람을. 어떤 경우도 여러분들 하늘을 보시면 태양이 돕니다. 지구가 돌지 않아요. 그래서 경험에다가 분석이 들어갔을 때 이게 두 개가 합쳐졌을 때 과학적으로, 이게 과학이죠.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는 거야. 아, 이게 맞아라고요. 그런데 여러분을 가르치는 강사들은 경험만 갖고 있어요. 분석하지 않습니다. 분석력이 없으니까. 분석은 딱 이것만 갖고 분석하는 거죠. 자, 다시 보세요.
분석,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보이는 그대로. 이게 분석인가요? 이게 분석이 아닙니다. 이거 분석 아니에요. 그냥 보이는 대로, 경험을 그대로, 보이는 그대로 보는 겁니다. 눈으로 보이는 그대로. 이거는 가짜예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는 얘기예요. 가짜란 말은 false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봐요. 바나나가 있어요. 여러분 보시기엔 이 색, 개가 보기에는 이 색이에요. 어? 이 색이 아니죠, 개는. 그럼 누가 진실이죠? 누가 진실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인간이 보는 것도 색안경을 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이러한 경험적 요소를 우리는 분석을 해야 돼요. 왜? 왜 나는 노란색으로 보이고 왜 개는 흑색, 흑백으로 보일까? 이거를 알게 되면 상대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개처럼 보려면 개의 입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경험은, 경험은 여러분들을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왜라는 분석이 들어갔을 때만이 이게 분석이에요. 분석을 했을 때만이 뒤에서 보는 거죠. 너는 왜 이 색으로 보고 너는 왜 이 색으로 봤냐? 이 분석이 바로 과학입니다. 과학은 진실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내가 아 내가 노란색으로 보는 게 걔는 그렇게 못 보는구나 를 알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에 미국인이 있습니다. 그럼 미국인의 입장에서 보셔야죠. 이 사람의 입장에서 영어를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 색안경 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인식의 세계가 다른 겁니다. 서로 공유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 노란색을 봤어요. 이 영어입니다. 우리가 얘를 노란색 못 보고 있어요. 왜? 색안경을 꼈으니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은 이것을 의미, 영어를 의미로 받아들이고 우리는 구조로 받아들이니까요. 우리는 경험으로 받아들이고 이들은 이 자체로 받아들입니다. 가죠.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어떤 상황에서 의미로 받아들인 것과 구조로 받아들인 것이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미국 사람이 되려면 구조가 아니라 의미로 받아들이는 색안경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들도 색안경을 쓰고 있어요. 우리도 쓰고 있고요. 그래서 누가 진실인지 알지 몰라요. 진실이 없습니다. 언어는. 우리가 이 사람 걸 배우려면 이 사람 입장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구조는 아닌 거죠. 그러므로 예를 들어 보도록 또 하나. 영어 강사들 이런 말 많이 합니다. 영어 강사들이 아, 내가 보니까 I have a look at 이렇게 해가지고 길게 해가지고 보다 뜻이 되더라고. 바꿔 take도 쓰더라고. Take a look at. 에? I get a look at 이렇게 하더라고. 자, 이러면서 알려주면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그대로 눈으로 보는 경험을 하신 거예요. 구조.
그러나 분석하셔야죠. 왜? 이들은 have란 단어와 look이란 단어와 take와 look이란 단어가 분명 다른데 왜 이들은 이걸 다 보다로 해석하지? 왜? 왜 그래야 돼? 그리고 왜 have를 썼어? look은 뭐고? 우리는 구조로 보고 있죠, 지금. 동사에다가 추상명사 look을 쓰고 추상명사 같은 행위죠. 추상명사 아닙니다. 여기서는 at을 쓰고 전체를 쓰고 이 구조를 보면서 다가가니까 아주 쉬워요. 흑백으로 보는 거죠. 흑백으로. 그러나 미국 사람이 생각할 때 원어민은 have와 take와 get의 의미가 달라요. look 하는 행위를 have 하는 것과 take 하는 것과 get 하는 것과 다를 수 있어요. 바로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구조가 아니라 의미로서 받아들여요. 의미로서. have 갖고 있는 의미는 뭐예요? 노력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갖고 있는 거예요. take는 뭐예요? 의도적으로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have a look at은 그냥 보이는 거고 take a look at은 의도적으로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또 다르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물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여러분은 강의는 여러분이 듣고 있는 강의 모두 다, 다 구조로 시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도 오역이 나올 수밖에 없으며 미국인처럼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늦게 발전합니다. 시간을 들여도 이렇게 공부하시면 십 년 걸리고 이렇게 공부하시면 일 년 걸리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시간의 효과, 효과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듣고 있는 강사들의 구십구 퍼센트, 우리나라 강의의 구십구 퍼센트, 아니 거의 백 퍼센트 봐야 돼요. 저를 빼놓고 구십구 퍼센트는 다 가짜예요. false입니다. 보이는 그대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때요? I, 주어, 동사 얼마나 쉽습니까? 이렇게 하면요. 누가 봐도 오감, 인, 인지가 되죠. 오감으로 느끼죠. 오감으로. 아, 맞아. 이건 누가 봐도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 주격보어네. 그러니까 이것도 쉽게 나오는 거죠. 그러나 의미로 보신다면, 그래서 여러분 인지가 되죠. 어떻게 인지됩니까? 바로 구조라는 필터링을 통해서 색안경으로 인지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는 거예요. You are girl. 너는 정체성이 여자라고 라고 말해도 어색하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미국인의 입장에서 의미로 본다면 어색한 거예요. 이런 말이 왜 나오지? 이게 쓸 수 있는 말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들은 가짜를 배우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수능 영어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하는 영어 강사들 다 이런 식으로 구조로 다가가요. 이 강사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잘못 배운 거예요. 그럼 여러분도 잘못 배우고 있는 거죠. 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말씀드렸죠. 경험이란 요소.
진실일 수도 있지만 거짓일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듣는 게 진실인지 거짓인지 구별할 수 있는 건 반드시 분석이 들어가야 돼요. 분석이란 건 바로 과학적 이성, 분석에 의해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두 개가 합쳐졌을 때, 아, 분석해보니 이런데 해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네. 아, 이건 맞아. 가 되는 거죠. 주어 동사 눈에 보이는 거 그대로 분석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도 언어를 배울 때 의미로 들었지 구조로 배우지 않았어요. 배운 게 아니죠. 그냥 느낀 거죠. 여러분들은 경험에 치우친 강사들의 강의를 듣고 있는 거예요. 강사들이 그런 말에 내 경험, 나의, 나의 경험상 이랬어 라고 말하면 다 진실로 생각하지 마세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이 오감이라는 거 속이 참 좋아요. 이 오감이라는 요소, 다섯 가지 요소죠. 눈으로 보는 거, 아, 이걸 속이기 쉽습니다. 느끼는 것도 직관, 직관적인 것들, 이런 걸 속이기 쉬워요. 그래서 강사, 일타 강사의 특징은 잘 속여야 돼요. 잘 속여야 됩니다. 상대가 모르니까 분석을 하면 더 쉬운데, 더 확실한데, 우리 영어를 구조로 배웠다. 가볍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국어를 구조로 배우지 않았어요. 일타 강사들, 학생들 보면 일타면 막 쫓아다녀. 막 쫓아다녀. 그래 그 일타가 또 사라지면 또 다른 일타도 찾아. 또 다른 일타가 또 나타나면 또 걔 한 몇 년 쫓아다녀. 지금까지 일타를 영원하게 십 년, 이십 년, 백 년 간 적 없어요. 길어야 몇 년. 그리고 사라지고. 그들이 어떤 결과를 낸지도 아무도 몰라. 그냥 일타만 따라가는 거야. 괜찮거니. 무, 이걸 뭐예요? 바로 무지의, 무지의 송수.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자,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도 노란색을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검은색 색안경을 쓰고 영어를 바라보기 때문에 이들은 칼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것을 구조라고 라는 색으로 보고 있고 이들은 의미로 보고 있습니다. 그냥 노란색이지. 여러분들은 왜 노란색이지? 그냥 내가 보이는 그대로 칼라를 쓰고 구조로 분석하는 거죠. 그래서 안 됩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이거예요. 이게 영어가 아니에요. 구조로는 문제가 없죠. 전혀 문제 없어요. 그러나 영어가 아니에요. 이건 영어가 아니에요. 이건요. 이게 어떻게 영어입니까? 영어 아닙니다. 누구한테 가서 you are girl 하면 너는 소녀라고 하면서 성의 정체성을 헷갈려 하는 줄 알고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이건 영어가 아닌 거죠. 구조만 있는 거예요.